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생체 의료기기 개발에 활용 가능한 생체 전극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특히 기존 대비 전기 전도도를 250배 이상 향상시키면서 전극 저항은 100배 이상 줄일 수 있어 다양한 의료 분야에 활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이 기존 대비 전기 전도도가 250배 높은 생체 전극을 개발했습니다. 이를 통해 피부 부착 및 삽입형 생체 전극 등 생체 의료기기 분야 개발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17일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연구팀은 기존보다 전기 전도도를 250배 이상 향상시킨 전도성 고분자 제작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국제학술지 Biosensors and Bioelectronics 온라인에 게재되었습니다. 고령화 사회의 진입과 개인 맞춤형 진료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대두되면서 웨어러블 의료기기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특히 생체 신호를 측정하는 전자기기는 피부에 장시간 밀착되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고 자극이 없는 소재나 공정으로 제작해야 하기 때문에 현재 세계적으로 연구되고 있는 전도성 고분자는 생체 의료 분야에 적합한 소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전도성 고분자는 전기 전도성을 갖는 비금속 소재로서 디스플레이나 유기태양전지 등 투명 전극을 필요로 하는 분야에 두루 사용됩니다. 유연한 특성과 뛰어난 가공성 덕분에 대량 생산이 가능한 생체 친화적 신소재로 각광받고 있지만 금속보다 훨씬 낮은 전기 전도도로 인해 활용폭이 낮은 실정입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전기 전도도를 향상시키는 방법들이 개발되고 있지만 대부분 유기용매나 산성 물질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에 연구팀은 온도와 습도를 제어한 열 수처리를 통해 전기 전도도를 향상시키는 새로운 제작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연구팀은 상대 습도 80% 이상에서 70도 이상의 열을 가할 때 전도성 고분자 내부에 PEDOT 양이온과 PSS 음이온의 결합력이 약화되면서 상분리가 일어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전도성 물질인 PEDOT 양이온의 얽힘 현상이 발생하면서 전도도가 높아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연구팀은 이 같은 과정을 통해 전기 전도도를 높인 전도성 고분자로 생체 전극을 만들었고 기존보다 약 250배 향상된 125.367 지멘스 per 센티미터의 전기 전도도를 측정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생체 적합성이 좋은 전도성 고분자를 인체에 무해하면서 손쉽고 간편한 방법으로 전기 전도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했다며 이번 기술을 적용하면 전극 저항을 100배 이상 줄일 수 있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의료 분야로의 활용폭이 넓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로 심박수 등 생체 정보를 얻는 웨어러블 기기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생체 전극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